제네시스의 윙 엠블럼을 전면 quad lamp와 중앙 crest 그릴로 형상화하여 제네시스 고유의 정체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quad lamp와 그릴을 같은 높이로 배열하여 넓고 자신감 있는 느낌을 보여줍니다. 하단 범퍼 또한 전면 그릴과 통일성을 유지하며 촌스럽지 않은 세련미를 보여주며 양 사이드 쪽으로 에어커튼을 적용, 주행함에 있어 공기 저항을 줄이고 차체의 흔들림을 보정해주고 있습니다. 전면 헤드램프의 얇은 엘이디 등은 지칠공 페이스리프트 모델과 유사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전면 quad lamp부터 시작돼 보닛 끝단과 평행을 이루는 캐릭터 라인은 후면 quad lamp까지 가로지르는 아치형 라인인 parabolic line이라 하며 볼륨 있는 rear fender가 극적인 대비를 이룹니다. 특히 트렁크 부분은 풍성한 볼륨감이 돋보이며 C필러의 크롬 라인은 스포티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전형적인 제네시스 두 줄 quad lamp를 적용시켰고 전체적으로 부드러운 느낌과 심플하면서 세련된 느낌이 듭니다. 범퍼는 G 매트릭스 패턴을 적용시켰으며 세로형 dual 머플러를 장착시켜 독특한 스타일을 강조하였습니다. 그에 비해 와이퍼는 약간 동떨어진 느낌이 드네요. 일반 모델에 적용된 이십일 인치 휠이며 지브이칠공 전체적인 디자인 느낌에 맞게 부드러우면서도 세련된 느낌이 듭니다. 조금은 어두운 그레이 색상으로 촌스럽지 않은 디자인입니다. 전면 램프와 그릴을 가까이에서 촬영해 보았습니다.
일반 모델의 사이드미러에서는 특이사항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사이드미러 하단부에 지면을 촬영하는 카메라와 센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후면 쿼드 램프 쪽부터 시작되어 보닛 라인을 타고 전면 쿼드 램프까지 이어지는 날렵하면서도 스포티한 느낌이 강조되는 캐릭터 라인. 부드러운 곡선과 볼륨감으로 한층 더 역동적인 디자인이 느껴지는 후면부. 주유구는 외부에서 직접 열 수 있습니다. 보닛은 부드럽게 열리는 편이며 심플하지만 꽉 차있는 엔진룸. 트렁크 문 열림 버튼은 와이퍼 시작점에 있습니다. 역시 생각보다 좁다고 느껴지는 트렁크 공간. 줄자를 가져오지 못해서 직접 들어가 볼 생각입니다. 뒷좌석 폴딩 방법입니다. 이 열 의자 옆 레버를 당기면 의자가 젖혀집니다. 턱은 거의 생기지 않습니다. 차박이 가능한지 누워보겠습니다. 턱이 없기 때문에 별다른 평탄화 작업은 필요 없으며 덕분에 굉장히 편합니다. 하지만 에스유브이 특성상 전장이 짧은 이유로 키가 크신 분들은 다리가 트렁크 바깥까지 나와질 수 있습니다. 저도 아슬아슬하게 발가락이 바깥까지 나오네요. 지브이팔십에 누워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턱이 없기 때문에 평탄화 작업이 필요 없으며 지브이칠공과 큰 차이는 없지만 헤드 공간과 레그 공간이 조금 더 여유롭습니다. 도어 윗부분은 물이 새지 않게 고무 처리가 되어 있으며 도어 전체를 감싸는 고무 패킹은 보다 더 확실하게 외부 소음을 차단해 줄 것 같습니다. 창문은 이중접합 처리가 되어 있고요. 뒷좌석은 프라임 나파 가죽 시트로 열선 기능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legroom 공간은 주먹 두 개 정도, 헤드룸 공간은 주먹 한 개 정도 들어갑니다. 센터 콘솔 쪽에서 뒷열 송풍구와 온도 조절, 바람 세기, 방향 조절 등을 할 수 있습니다.
일 열 동승석도 전동 시트가 적용되어 있으며 문을 열면 자동으로 시트가 움직입니다. 보석을 깎아놓은 듯한 디자인의 회전 다이얼 전자식 변속기. 상당히 직관적인 느낌으로 기어 변속이 되는군요. 내비게이션을 조작할 수 있는 회전식 다이얼.
쓰면 돼.
응, 또, 또.
그죠? 안 돼?
아, 아, 되네요. 여기 뜨네요, 여기.
응. 응. 우.
이거, 이거, 어, 우 썼어. 예를 들어서, 우 썼어. C가 나와, 어, 썼다. 그 다음에 또 다시, 아, 한 칸 써줬구나. 예.
음.
어, 어,
다이얼 중앙부에 손가락으로 글씨를 써주면 내비게이션에 전송되어 글자로 입력되어집니다. 이 기능은 지브이칠공에 처음 도입된 기능으로 알고 있는데요. 익숙해지면 음성인식이 잘 되지 않을 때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겠죠, 아마도. 대시보드 아래 물리식 버튼과 좀 더 직관적인 터치가 가능한 감압식 터치키가 함께 적용되어 있습니다. 비행기의 날개 부분을 모티브로 형상화한 디자인과 여백의 미가 더욱 돋보이도록 적용된 고급스러운 터치식 화면입니다. 지브이칠공엔 세계 최초로 지문인식 기능이 적용되었습니다. 지문인식으로 카페이와 개인화 기능 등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차라리 이런 기능보다는 스마트키 없이 지문인식만으로 시동을 켜고 끌 수 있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지브이칠공에는 ambient 무드 등이 대시보드 쪽 비행기 날개 모양과 센터 fascia를 감싸는 형태로 적용되었습니다. 총 육십사 가지 색상으로 변경이 가능하며 스포츠 모델에서는 도어 쪽에 괴상한 무늬 무드 등도 함께 적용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십이월 팔일 출시한 지브이칠공을 알아보았습니다. 사전 예약은 내년 일월 정도부터 가능한 걸로 알고 있으며 가격은 사천구백만 원부터 칠천만 원 후반쯤으로 예상됩니다. 부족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며 차에 대해 많이 알지 못해서 혹 사실과 다른 부분은 함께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